다음 사탄숭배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심상치 않다. 내가 또 헤비메탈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?
경험치도 완화했어. 미부터 죽여줬어. 같은 집 내어줬어. 편의성도 챙겨줬어. 뭘 원하는 거니? 자석 빼고 열만 쓰던 리사보다 또 가면을 벗어 던져버리고 둘러불러서 난 세상에 저기게 나를 신으로 사랑한 너희들 날 위해 끝까지 이용해줄게. 더 이상 본심을 숨길 순 없어.
와.
신이시여, 우린 당신의 뜻을 잘 알고 있어요. 우리에게 내려준 그 펜조 우린 행동으로 답해요.
아.
나는 나를 숭배해. 하지만 알고 있어. 가면 무도해. 날 이용해서 파국으로 끌고 가려 해. 그렇다면 나도 이용해줄게. 가면을 벗어 던져버리고 돈 좀 써서 사용해. 나를 신으로 사랑한 너희들 날 위해 끝까지 이용해줄게. 더 이상 본심을 숨길 순 없어.
돈 내.
아니 진짜 잠깐만, 뭐야?
돈 내.
아니 잠깐만. 어.
돈 내.
아니.
돈 내. 돈 내.
아니.
돈 내.
아니.
돈 내.
아이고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아, 진짜, 아니.
돈내. 돈 내.
아니, 돈을 지금 잠깐 얼마나 밀린 거야? 아니,
돈 내.
사탄 숭배를 1.5배로 들어선 안 된다고?
돈 내.
<laughs> 아니,
돈 내.
밀린 김에 1.5배 가지고. 아이고, 아이, 치즈 감사합니다.
돈 내.
감사합니다. 흉자가 고마워. <laughs> 아니, 돈 내라도.
돈 내.
잠깐, 재생속도 1.5배?
돈 내.
아이고, 이게 신청섭의 은혜가 이게, 아이고, 치즈가 쏟아지는데?
돈 내.
<laughs> 가자!
돈 내.
1.5배! 가자, 다시!
돈 내. 돈 내. 위승좌 깊은이들아. 돈 내. 돈 내. 돈 내. 에이. 돈 내.
그 긴 거, 그 긴 거, 그 긴 거!
돈 내.
아니, 노래만 그 긴 게 있는 줄 알았는데, 메이플에도 있었잖아!
돈 내. 돈 내.
아, 신이시여.
돈 내. 돈 내.
던데!
돈 내. 돈 내.
신청서, 신청서!
돈 내.
아,
돈내.
하얗게 불태우다.
4008 찍었으니 돈내.
아, 돈내. <laughs> 신청서, 신청서.
돈 내.
아니, 흉장이들 앞에 하트가 굉장히 많아졌어.
돈 내.
어.
돈 내.
아, 자기 PR 타임. 아, 안녕하세요.
돈 내.
저는 롤대녀입니다. 아니, 흉자가 숭장이들아. <laughs> 저는 롤 주력으로 하고 에메랄드 원딜이에요.
돈 노네. 돈 내.
롤대녀고요. 처음에 말을 했었는데
돈 내야.
<laughs> 처음에 시작할 때 말했었는데 원딜의 신 바이퍼 노래 때문에 창팝 한번 들어보자 하고 얘기 나와가지고 보기 시작했고 <laughs> 바이퍼 목사.
아. 돈 내. 돈 내. 돈 내.
바이퍼 목사입니다. 바이퍼 유입입니다.
돈 내.
그리고 오후 7시에 방송하고 있습니다. 다들
돈 내.
롤 보고 싶을 때 한 번씩 보러, 아니 그냥 계속 와. 너네 재밌다.
돈 내.
<laughs> 너네 재밌다. 계속 와서 찌렁이가 되지 않을래, 흉자가?
돈 내.
<laughs> 우리 방은 못 찌렁이거든?
돈 내.
찌렁이거든? 대규모 납치, 대규모 보쌈에 왜 땀 흘리지?
돈 내.
왜 땀 흘리지? 안 온다는 말인가? 응?
돈 내.
응?
돈 내.
음.
돈 내.
날씨가 덥다고? 아니 근데 나도 진짜 이 정도로 많을 줄 몰랐어.
돈 내.
진짜 몰랐음.
돈 내.
아니 진짜, 아니 님들 약간, 아니 흉자가 <laughs> 흉자가 너네 이렇게 오늘 밤 한 여름밤에 꿈처럼 사라지면
돈 내. 돈 내. 돈 내.
나 약간 쓸쓸할 것 같아. <laughs>
돈 내.
팔로우 했으니까 그래도 보러 와줘. 알겠지?
또 내.
안 되겠다, 이거. 좀 흉자기들 좀 보싸움 하려면 또 창팝 또 엄선정 1편이니까 2편 해야겠다.
돈내. 또 내. 에 고고고고고.
2편도 하고.
또 내. 또 내야.
아니, 근데 어디까지 밀렸는지도 모르겠어. 아이, 너무 후원 너무 고마워. 흉자가 치즈 너무 고마워.
또 내.
나 진짜 이런 적 처음이라서 너무 좋다.
또 내.
너네 진짜 너무 좋다. 너네 가지고 싶다.
또 돈내.
그니까 활용 뭐야 이거.
또 내.
<laughs> 떠올리기.
돈내.
아유, 진짜 많이 밀렸네. 아유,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.
돈내.
너무 고마워. 너무 고마워.
또 내.
이거 조금 넘길게. 너무 고마워.
1.5배로 내.
<laughs> 넘길게. 고마워. 고마워. 고마워요. 고마워. 응? 이거부터 봐야지.
팔로우도 해. 추가로 구독도 해.
구독도 해.
욕심나면 불치도 달아.
불치도 달아. <laughs>
우리 닉을 보고도 채팅치게 허락해주는 거야?
아니, 근데 너무 나는 그 채팅창이 너무 빨리 움직여서 그 아이디를 잘 못 보겠어. 잠깐 몇 명만 읽어볼까? 아이고.
저러고도 안 내리면 각오해라.
내린다는 게 무슨 말이야? 뭘 내린다는 거임? <laughs> 무빙? 아니, 무빙 왜 이렇게 개빨라? 아니, 미친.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. 허풍쟁이 리슨조. 아라유 전용 누브라 구멍. 뭐야? <laughs> 아니, 씨. 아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안 읽을게. 안 읽을게. 그만. 그만, 흉적이 그만. 그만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안 읽을게. 안 읽을게. 응, 그만.
언젠가 신창섭 축제가 끝나면 꼭 놀러올게.
아, 알았어. 그때라도 놀러와.
도내의 화자는 신의 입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
잠깐만. 그러니까 지금 구독권으로 이런 흉자기들을 납치하면 무한 통나무단의 증식인 거네요?
오, 누군가 신창섭의 구독권 선물에 은총이 내려오려나? <laughs> 흉장이가 아니라 찌렁이가 되려나? 이건 UFC라고? Moving? Moving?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사탄숭배 가겠습니다. 아니, 좀 돌아다니는 <laughs> 아이씨, 이거 없네. 아이씨. 아니, 왜 이렇게 고우셔? 왜 이렇게 속눈썹도 붙이고, 어? 이갈이 메이크업도 하셨어. 아니, 고와졌잖아. 아니, 흉장이들은 좀 이렇게 붙잡혀 있는 걸 안 좋아하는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. 아, 힘들다. <laughs> 일단, 이거는? 아, 해적이니까 배 타야 되니까 내리라고. 아, 나 이제 이해했어. 나 이제 이해했어. 아, 내리면은 찌렁이 되는 거고, 해적이니까 돌아다니면서 창팝 보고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 원주민이 되는 거고, 내리면, 저 INT 좀 높죠? <laughs> 어때? 나 INT 좀 괜찮지 않아? 좀 괜찮지 않음? 법사죠? <laughs> 왜 엘렌이야? 나 민부긴 한데, 민부는 덱스긴 한데, 나 무빙도 괜찮아.
체력 떨어진 의흉적들 여기 두고 원주민 납치해서 선원으로 써도 되나요? 할짝.
<laughs> 뭐? <laughs> 원주민을 납치한다고? 안 돼! 아니, 지렁이 데려가면 안 돼!
안 돼, 나 개 학고방이란 말이야. 나 완전 학고라서 너 채팅 없으면 불안하다고. 나 찌렁이 분리불안 <laughs> 있어가지고. 찌렁이 분리불안 있어서 찌렁이 채팅 안 치면 찌렁아 뭐하냐고 막 뭐해 바빠 막 이런다고.
납치당한다.
안 돼! 안 돼, 찌렁아. 안 된다. 그 배를 타지 말아다오. 아유, 방송 꺼질 때만 잠깐 빌릴게요. 안 돼! 안 돼! <laughs> 그러다가 진짜 이제, 가는 거 아니야? 원피스 찾으러 가는 거 아니야? 안 된다! 가지 마라. 안 된다. 안 돼. 빨리 데리고 가기 전에 빨리 흉자기들
지금 채팅 치는 이들도 어딘가에 원주민이라는 생각을.
영업 못하게 해야겠다.
흑.
아, 아, hey, hey, hey.
잠깐만 빌려간다니까 내가 언제 가져간댔냐 크크.
어허, hey, hey. 저 일단 빨리 노래를 틀어야겠어. 빨리 신청섭의 은혜를, 은총을 <laughs> 받아야겠어. 더하면 UFC라고. 가자.